안녕하세요. 하월시아 스토리의 원경입니다. 오늘은 2021년 그 두 번째 시간으로 그 옥선에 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. 그 이제 하월시아는 뭡니까? 원예적 식물이고, 원예적 식물은 원예적 가치가 있게 길러야 된다. 그냥 이 생명만 붙어 있다고 해서 그 원예적 식물이 되는 것이 아니죠. 그 원예적 가치가 있게끔 아름답게 길러야 한다. 근데 이제 옥선을 기르시다 보면 이 수형이 이렇게 쫙 잎을 여러 개 달면서 수형이 이제 S자로 틀려지거나 뭐 이렇게 활처럼 휘는 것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. 그럴 때 이제 수형이 그 옥선의 잎이 너무 많을 때 이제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데, 대개들 그 옥선을 많이 기르는 그런 오래된 이제 취미가들 말씀은 좌우측에 그 세 잎씩 다는 것이 옥선은 가장 수형이 흐트러지지 않는다. 그런 얘기를 합니다. 그러면 이제 옥선 기르는 건 굉장히 부지런해야 될 것 같습니다. 1년에도 이게 뭐 한 두 잎씩, 세 잎씩 뭐 한쪽에서 두 잎 정도 나오면, 예를 들어 네 개를 네 잎씩 양쪽에, 이쪽에 네 잎, 이쪽에 네 장씩 잎장을 달아놨다고 했을 때도 금방 1년도 안 가서 여섯 잎 이렇게 됩니다. 한쪽이. 그래서 이 옥선은 자주 분갈이를 해줘야 된다. 그래야 그 곧은 아주 그런 보기 좋은 수형을 감상할 수 있다. 아마 그래서 이걸 분갈이를 그 좌우에 뭐 세 잎, 네 잎 이렇게 남겨두라는 것이지, 뭐 그렇지 않으면 옥선이 죽는다든지 아니면 뭐 잎장이 많이 달았을 때 보기 싫다든지 뭐 그런 것은 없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여기도 보면 이게 하나, 둘, 셋, 넷, 또 이쪽에 네 장이고 이쪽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장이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좀 많습니다. 벌써 뭐 9장, 10장이 되는데 그래도 멋있습니다. 이 정도는. 그렇지만 여기에서 더 이제 잎을 달게 되면 이 수형이 S자 또는 활처럼 흰다, 이런 얘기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지금 이거 보신 거 옥선을 분갈이 하기 전에 한 모습을 보시고 분갈이 후에 한번 모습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옥선 분갈이 하기 전입니다. 자, 이건 여러분들 잘 아시는 나왕이죠. 나왕. 지금 잎이 한 9장 정도 됩니다. 자, 이것은 해주입니다. 해주. 이렇게 우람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. 이게 분갈이 하기 전인데, 이제 이거 보시면 광중입니다. 옥선 광중인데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약간 활처럼 이렇게 휘어 있죠. 수형이. 이게 분갈이를 덜해서 제때 못해서 그렇습니다. 이것도 천대인데 이렇게 약간 휘어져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. 자, 그러면 옥선 분갈이를 깔끔하게 분갈이 했는 걸 한번 보겠습니다. 이건 거봉입니다. 근데 좀 왜소해 보이지만 그래도 단정한 모습입니다. 단정한 모습. 자, 전체 화면을 한번 보시면 이렇게 거봉 단정한 모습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또 한번 보시죠. 이것도 역시 거봉이네. 이건 좀 작은 거봉인데 그래도 이렇게 단정하게, 이건 잎을 이제 4장만 남겨 두었습니다. 이렇게 좀 지나치게 떼도 상관없습니다. 이거는 저 하야부사입니다. 하야부사인데 지금 이쪽으로 보면 오른쪽에 화면에서 오른쪽 하나 둘 세 개, 왼쪽도 하나 둘 세 개를 남겨두고 다 잎을 뗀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. 이건 아주머리 돈성입니다. 역시 이건 역시 자라나는 쪽, 그러니까 화면의 오른쪽은 잎을 두 개를 둬서 안에 하나 자라고 있죠. 저게 성장하면 세 잎 세 잎이 되는 겁니다. 왼쪽은 현재 세 잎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옥선은 좀 분갈이를 해서 가볍게 몸집을 가볍게 해주는 것도 하나 옥선 잘 기르기의 방법이다. 물론 이것이 뭐 옥선의 성장을 방해를 한다든지 그런 건 없습니다만, 이렇게 잎이 많은 것도 그 나름대로는 보긴 좋습니다만도 이렇게 활처럼 휘거나 이런 것을 방지할 수 있는 건 이렇게 몸을 옥선의 잎을 떼고 분갈이를 해줘서 가볍게 이렇게 가볍게 할 수 있다, 이런 말씀입니다. 자, 어떻게 잘 보셨습니까? 역시 다르죠. 분갈이 하고 나서는 아주 날렵한 그런 형태, 무언가 그 정리된 듯한 그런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잎이 많을 때는 어떤 풍성함 그런 걸 느낄 수 있지만, 또 어떤 수형이 휜다든지 아니면 너무 그 새싹이 밀어내기에 힘겨울 정도로 싹이 많은 것은 아마 좋지 않다, 그런 이야기 같습니다. 뭐 이 취미란 것이 어디 기준이 있고 어디 있겠습니까? 각자가 좋아하는 방법대로 그렇게 기르시는 것이 제일 그 취미의 왕도인 것 같습니다. 자, 여러분 다음 시간에 더 알찬 내용으로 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은 이만 줄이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